진짜 너무 재밌다. 야, 모르는 사람이 보면 네가 진짜 세원그룹 송 회장이라도 되는 줄 알겠다. 연기 좋아.
너가 송 회장님이면 난 송 회장님 아버지.
그럼 난 송 회장님의 어머니?
시끄러워.
좋아. 너가 송 회장이라면 어디 한번 증명해봐.
동생, 마음은 고마운데 자기가 송 회장님이라고 거짓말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. 그냥 사과하자. 우리 진짜 잘리면 어떡해.
언니, 저 진짜 송 회장이에요.
왜 그런 헛소리를 해? 송 회장이라고? 그렇게 큰 회사 회장이 이렇게 청소하고 있을까?
이렇게 잠입하는 것도 이제 그만할게요. 내가 다 봤으니까.
아니, 진짜 누가 와서 연기라도 하려는 거야? <laughs> 그리고 뭐, 진호 씨? 이제 이름도 외웠어? 와, 치밀하다 치밀해. 무서워 이제.
진짜 부회장님 여기 오시면은 싹 다 벗고 회사에서 퇴근할게.
너 그 말 후회하지 마.
근데 만약에 회장님께서 안 오시면 너가 다 벗고 내 사무실로 와.
서 팀장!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? 서 팀장!
이사님?
소준영, 지금 당신 앞에 있는 사람 누군지 알고 그러는 거야?
서준영, 너 아까 말한 대로 진호 씨 여기 오면 옷 다 벗고 퇴근한다 했지?
아니겠죠?
당장 회장님께 사과드려.
내가? 내가 씨발 너한테 사과하라고? 뭐 연기한 사람 데리고 오면 내가 믿을 줄 알았어?
내 말이. 최 이사님 같은 분이 이런 더러운 청소부를 어떻게 알겠어.
서 팀장, 네 두 눈으로 똑바로 봐. 이분 부회장님이야.
내가 부회장님을 못 봤을 거라고 생각해? 부회장님 저렇게 안 생겼어.
어떻게 된 거야?
죄송합니다, 회장님. 저희가 지금까지 계속 해외 지사에 있어서 아마 저희를 못 알아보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인사부 부장 불러오겠습니다.
제발 그만들 좀 하자. 할 만큼 했잖아. 신야, 우리 점심이나 먹으러 가자.
서 팀장.
어. 뭐?
뭐? 송 회장님께서 여기 오신다고? 큰일 났네, 이거.
아니, 무슨 일이에요, 팀장님?
아, 큰일 났네. 야, 송 회장님께서 모든 부서 시찰 오신대. 정신 바짝 차려야 돼. 지금 빨리 애들 시켜가지고 증빙 영수증 모두 다 숨겨 놓으라고 해. 그거 걸리면 진짜 좆된다고.
아니, 싱가포르 지사에 계시다면서요, 송 회장님은. 아니, 갑자기 왜?
야, 진짜 분명 경고하는데 감사 기간엔 진짜 얌전하게 있어라. 또 한 번 이런 생쇼하다가 진짜. 아, 지금 청소 다 그만둬가지고. 야, 일단 너네 일하고 감사 끝나고 보자.
조심해, 너.
오해받게 해드려 죄송합니다, 회장님.
네 잘못은 아닌데 내가 평소에 관리를 소홀하게 해서 그래. 회사 꼴이 이렇게 엉망이라니.
지금 서 팀장과 김대리 바로 해고하겠습니다.
아니, 일단 있어봐. 내가 보기에 걔네 둘만 자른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야.
회장님, 그러면...
회사 감사와 관련된 일은 진호 씨한테 모두 맡길게. 서준혁은 인사팀 부장일 뿐인데 왜 그렇게 설치는 거야? 나 이 청소부 일 계속할 거야. 뒤에서 무슨 일을 하고 다니는지 내가 지켜봐야겠어.
아니, 회장님, 왜 계속 힘든 일을 도맡아서 하세요?
아니야. 청소부도 회사 직원인데. 아, 그리고 춘자 언니 아들 수술하는데 500만 원 정도 든대. 회사에서 그분 어려워 말고 기부했다고 해.
알겠습니다.
이건 회사가 정춘자에게 준비한 기부금입니다.
응, 수고했어.
팀장님, 혹시 이번 달 월급 좀 미리 받을 수 있을까요? 아들이 병이 위독한데 돈이 있어야 수술을 할 수가 있다고 해서 제발 부탁드립니다.
아, 난 또 뭐라고? 아, 나가세요. 그쪽 아들이 뒤지든 말든 우리 회사랑 뭔 상관이야. 우리 세원그룹은 월급을 미리 준 일이 없어.
그니까요. 다 월급 미리 받고 싶지. 세상에 사연 없는 사람이 어딨어? 다 꾹 참고 열심히 해서 받는 게 월급이에요.
제발 부탁드립니다. 저 이 돈 꼭 필요해요. 이거 저희 아들 목숨값이에요.
정춘자 씨, 부탁할 땐 제대로 하세요. 당신한텐 진정성이 하나도 없는데.
네? 나 팀장님, 김 대리님, 제발 부탁드립니다. 제가 월급 좀 미리 받을 수 있을까요?
근데 이걸 어쩌나? 회사 규정을 잘 아시잖아요. 절대 월급을 선지급할 수 없다는 거. 이걸 보면 당신 아들이 마음이 많이 아플 것 같은데.
어떻게 사람이 그래요?
당신 아들 죽으면 내가 돈 더 넣어서 부조할게.
당신은 사람도 아니야.
거기가 어디라고!
미친년이.
지금 뭐 하는 거야? 언니, 괜찮으세요?
왜 또 너냐? 야, 쓸데없는 일에 참견하지 말고 꺼져.
너 갑질에 폭언 폭행까지 하는 거 회사에서 가만히 안 놔둬.
야, 너 뭐 되냐? 그래, 뭐 내가 때렸다. 근데 난 이분 부탁을 들어드렸을 뿐인데?
우리 민준이 병원에서 돈만 기다리고 있어. 뺨 맞는 거 아무것도 아니야. 내 목숨도 줄 수 있어.
언니, 아무리 그래도.
팀장님, 뺨 한 대 때릴 때마다 100만 원씩 주신다고 하셨죠? 방금 한 대 때리셨어요. 때리세요.
언니!
19대 더 남았습니다. 다 때리면 저희 아들 수술비예요.
어떻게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어? 돈 때문에 체면도 구기고. 대단하다 정말.
대리님한텐 있을 수 없는 일이겠죠. 저한텐 아들 목숨이 달린 일이에요. 우리 아들 살릴 수만 있으면 뺨 몇 대 정도는 얼마든지 맞을 수 있어요. 다 때리세요.
언니, 이제 그만해요. 회사에서 언니 사정 이미 알고 있고 기부금 준비했으니까 곧 가져다 줄 거예요.
정말 기부금이 있어?
진짜예요. 민준이 좋은 아이니까 곧 깨어날 거예요.
뭐? 기부금이라고? 난 한 번도 들은 적이 없는데. 야, 만약에 기부금이 진짜 있더라도 너희한테 갈 일은 없어. 정춘자 씨, 회사가 그쪽 삶에 신경 쓰겠어요? 만약에 기부금이 진짜 있었어도, 아, 당신 아들한테 보내는 거 대신에 나한테 보내는 게 낫겠다. 아니, 나도 요즘 집 살 때 영끌해서 불우한데 죽겠거든 요즘.
너 그럼 회사 잘리는 거 두렵지?
잘려? 내가 그런 거 두려워할 것 같아? 아가씨, 회사에 기부금 따위는 전혀 없어요. 입만 열면 아주 굴어요.
그 돈은 분명 회장님이 직접 꺼내시는 거 봤다고.
왜 이번엔 뭐 본인이 송 회장이라고 안 하는 거야? 직접 봤다고? 누가 증명할 수 있는데?
동생, 정말 기부금을 봤어?
진짜예요, 언니. 봤어요. 제가 가져다 줄게요.
<laughs> 야, 너가?
그렇지. 네가 말한 거기 회사 기부금이라면 왜 아직도 나한테 소식이 없고 우리한테 기부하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?
위에서 가져갔겠지. 언니, 언니도 못 믿어요?
널 못 믿는 게 아니라 우리 민준이 더 이상 못 기다려.
춘자 언니.
팀장님, 아직 여러 군데 남았습니다. 때리세요.
아니, 이제 너 때리기 싫고 이 여자 때릴 거야.
나유미, 너 다시 한번 말해봐. 누굴 때리겠다고?
너? 널 때리겠다고. 한 대 맞아주면 200만 원 줄게. 야, 너가 한 달 동안 뼈 빠지게 일해서 받는 돈 한 대면 받는 거야.
너 정말 무서운 걸 모르는구나.
팀장님, 제발 부탁할게요. 저 사람은 때리지 말아주세요.
아!
춘자 언니.
이 돈은 우리 부서 돈이고 어떻게 쓸진 내가 결정합니다. 잘 생각해봐요. 그쪽 아들 목숨이 먼저인지 인연 체면이 먼저인지.
팀장님, 손 아프시지 않게 제가 대신 때리겠습니다.
<laughs> 존나 웃겨.
야, 돈 때문에 마음 참 아프다. 어우, 너무 때문에 배가 아프네.
그만하고 빨리 일어나요, 언니.
나 우리 민준이 없으면 없어.
춘자 언니, 저 악마 같은 새끼한테 더 이상 빌 필요 없어요. 일단 이 카드로 수술비 써요.
잠깐. 네가 어떻게 이 블랙카드가 있어? 셀럽들한테만 있는 건데. 너 또 이거 어디서 훔쳤니?
블랙카드에 소유자 이름이 새겨져 있어. 잘 봐. 거기 뒤에 번호. 내 이름의 약자야.
얘 또 여기서 연기하고 있네. 야, 어느 은행이 사람 이름을 번호로 쓰냐? 제발 너보다 배운 사람 앞에서 거짓말 좀 하지 마. 그러다 너만 다쳐.
김나나, 너 그거 망가뜨리면 네 전 재산을 써도 갚을 수 없을 거야.
당신들 뭐 하고 있는 거야?
팀장님.
회장님 여기로 곧 감사 오신다고. 어? 여기서 뭘 소리치고 있어? 회장님 이거 보시잖아. 진짜 큰일 나는 거야.
삼촌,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? 아, 저 여기 분위기 좀 정리하고 있었어요. 아, 이 아줌마들이 이걸 가지고 사기를 치고 있어요.
블랙카드네. 뒤에 뭐 이니셜도 있고. 누구 거야?
카드 번호가 없는데?
니가 뭐라냐? 원래 블랙카드 카드 번호는 뒤에 주인의 이름 약자로 번호가 매겨져 있어. 어?
카드 내놔. 내 거야. 춘자 언니, 저 카드로 일단 병원부터 가요.
너 따위가 어떻게 블랙카드가 있을 수가 있어. 분명히 네가 훔친 거야. 팀장님, 인연이 제 티파니 목걸이를 훔쳤을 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사람의 블랙카드까지 훔쳤다고요. 이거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에요.
뭐라고?
카드 뒤에 봐. 뒤에 약자, 내 이름, SJY 송지연이야. 이 블랙카드 내 거라고.
네 이니셜이 있다고 해서 누가 네 거라는데. 너 같은 청소부 출신이 어떻게 이게 있을 수가 있어?
이따 이거 내가 가지고 주인 찾아줄게.
서준영, 그걸 네가 왜 가져? 너 그거 범죄야.
무슨 범죄야. 네가 범죄자지. 우린 뭐 선량하게 주인 찾아드린 거고.
여긴 또 무슨 일이에요?
회장님 어쩐 일로?
회장님 이따가 오실 거고 내가 일단 들어왔어. 근데 지금 이게 무슨 일이야, 대체?
아, 무슨 이것 좀 보세요. 한도 무제한 카드 더 블랙이라는 건데요.
더 블랙? 이니셜을 번호로 하는 그 블랙카드? 이거 내 거야.
제 기억력이 좀... 아, 그러네요. 이 카드 뒤에 이니셜도 SJ, Y.
이거 우리 아빠가 세영그룹이랑 합병할 때 나한테 만들어준 카드 아니야, 지금.
아, 그래요. 맞아요. 아니, 부장님이 어떤 신분이신데. 아니, 아까부터 이 미친 청소부들이 이게 자기 카드라고. <laughs> 아, 나 진짜 웃겨 죽겠네.
대영홀딩스 서 대표님이 네 아빠라고. 그 블랙카드가 네 거란 증거 있어?
네가 우리 아빠를 어떻게 알아?
동생, 그만 싸우자. 우리 민준이 더 이상 못 기다려.
걱정 마요, 언니. 저 블랙카드 제 신분 정보랑 연동되어 있어요. 은행 가서 확인해보면 다 나와요. 서주예, 너 은행 가서 확인하고 개쪽당하고 싶니?
그거...
이건 내 카드야. 지금 필요 없어서 버린 거고. 문제 있어?
서주예, 너 미쳤어?
야, 청소하는 주제에 어딜 감히 내 이름을 직접 불러대.
내가 내 카드라고 말하면 바로 내 카드인 거야. 내가 증명할 필요도 없고. 야, 네가 뭔데? 나한테 은행에 전화를 하라고?
그래, 당장 전화해봐.
너 같은 청소부년이 이런 블랙카드를 가질 순 있어? 주제나 알고 설쳐.
서주애, 니네 아빠 진짜 좋으신 분인데 너 이러는 거 알아?
인연이 돌았나, 이씨.
서주애, 너 여기 오기 전에 유학 가서 미술했다며. 그럼 어떻게 부장된 건지 다들 궁금할 것 같은데.
야, 너 같은 년이 뭘 알아?
당연히 알지. 회장님이 네 아버지를 얼마나 믿었는데.
야, 나도 아직 회장님 못 뵀는데 니깎게 어떻게 회장님을 알아?
난 알면 안 돼?
야, 너 보기보다 대담하다.
아, 부장님. 아니, 저번에는요, 이 청소부가 자기가 부회장님이랑 친하다고 하면서 부회장님 연기 아니를 듣고 왔더라고요.
야, 사람이 주제 파악 하고 살자. 청소나 처하는 주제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알아? 날 건드리지 않는 거야. 안 그러면 이 회사에서 네 무릎조차 꿇지 못하게 만들어줄 테니까. 알았어?
네가 날 어떻게 무릎 꿇게 만들 건데. 능력 있음 당장 해고시켜봐.
와, 야, 너 네 무덤 팔고 싶다 이거지? 서 팀장, 즉시 퇴사 통지서 보내.
서주애, 너 오늘 한 말 후회하지 마.
야, 청소부 하나 자른 것 같다가 뭐 후회까지래 내가.
서주애, 내가 하나 물어볼게. 너 춘자 언니 기부금 어디다 빼돌렸어?
기부금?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?